네 명 중 한 명만이 새해에 세운 계획을 오십 퍼센트 이상 달성했다고 합니다. 탄산음료 대신 물을 마시는 간단한 습관은 평균 오십구 일이면 습관이 되었고요. 점심에 과일을 먹는 시-, 이런 식습관은 평균 육십오 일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매일 삼십 분 이상 운동을 하는 습관은 평균 구십일 일이 걸렸다고 하네요. 좋은 습관을 만들고 싶으면 진입장벽을 낮추어야 하는데요. 단계를 세분화하고 쉽게 시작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브레인 매거진 전은애 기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해 계획 세우셨나요? 새해가 되면 누구나 계획을 세우죠. 운동, 다이어트, 저축, 금연, 금주 등 이제 바람직한 생활 습관을 만들고 또 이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는데요. 많은 분들이 안타깝게도 새해 계획이 작심삼일에 그치고 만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엠브레인에서 성인 남녀 천 명을 대상으로 새해 계획에 대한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네 명 중 한 명만이 새해에 세운 계획을 오십 퍼센트 이상 달성했다고 합니다. 한때는 이십일 일이면 습관이 형성된다고 알려졌지만 최근 연구에 의하면 행동의 종류에 따라 습관화되기까지 필요한 시간은 천차만별인 것으로 확인됩니다. 탄산음료 대신 물을 마시는 간단한 습관은 평균 오십구 일이면 습관이 되었고요. 점심에 과일을 먹는 시-, 이런 식습관은 평균 육십오 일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매일 삼십 분 이상 운동을 하는 습관은 평균 구십일 일이 걸렸다고 하네요. 실제 우리의 삶의 많은 행동이나 부분이 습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인간행동 연구 전문가인 웬디우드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우리 삶에서 평균 사십삼 퍼센트가 습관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운전할 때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운전석에 앉아 시동을 걸고 안전벨트를 맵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기어를 바꾸고 가속 페달을 밟죠. 처음 운전을 해-, 배울 때는 이러한 행동 하나하나를 머릿속에서 되뇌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운전이 익숙해지면 그냥 하시게 되죠. 이처럼 습관은 생각하지 않고 하는 무의식적인 행동입니다. 순서를 고민한다는 것은 의식이 작동한다는 거죠. 두개골의 가운데쯤에 골프공 크기의 기저핵이라는 조직이 있습니다. 최근 신경과학의 연구에 의하면 이 기저핵이 습관과 관련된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처음 운전을 배울 때는 전두엽부터 두정엽, 후두엽까지 새로운 기술을 받아들이기 위해 뇌는 활발하게 활동을 하지만 점점 운전에 익숙해지면 의사결정을 하는 전두엽의 활동이 중단되고 기억과 관련된 해마 활동도 줄어들면서 오로지 기저핵만 활동하게 됩니다.
어떤 습관이 형성되면 내가 의사결정에 참여하는 활동을 완전히 중단하기 때문에 좋은 습관을 기르고 나쁜 습관을 고치기 위해서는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볼프람 슐츠라는 신경학자가 원숭이를 대상으로 다양한 보상 실험을 진행을 했는데요. 원숭이의 혀에 과일 주스를 한 방울 떨어뜨려주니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고 또 계속 그 행동을 하도록 하는 도파민이라는 호르몬이 분비가 됐습니다. 그런데 주스를 떨어뜨려주기 전에 불빛으로 신호를 주고 주스를 주니까 나중에는 주스를 주지 않더라도 그 빛에 반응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즉 행위 자체가 아니라 그 징조에 반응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또한 담배가 폐암 발병률을 높이고 초콜릿과 사탕 같은 단 음식이 당뇨병 발생을 높인다는 것을 누구나 알죠. 하지만 왜 계속 먹게 되는 걸까요? 대부분의 사람이 눈앞의 보상에 끌리기 때문입니다. 정리하면 습관은 신호, 반복 행동, 보상이라는 연결고리로 형성이 됩니다. 예를 들어 식사를 하고 나면 입속이 텁텁하다는 느낌, 즉 신호가 오죠. 그러면 화장실에 가서 양치질을 하는 행동을 하고 입속에 개운해지는 보상이 주어집니다. 이처럼 아주 작은 행동에도 이 습관의 연결고리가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럼 뇌교육의 핵심인 복수 법칙을 통한 습관 만들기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정신 차려라입니다. 직설적인 표현이긴 한데요. 먼저 자신이 갖고 있는 나쁜 습관을 인지하고 좋은 습관을 기르겠다는 결심을 해야 합니다. 다리 꼬는 자세가 허리에 안 좋다는 것을 알지만 지금 당장은 아무 문제가 없으니까 계속 다리를 꼬고 그것이 습관이 되었고 몇 년 후 허리 디스크가 생겼습니다. 이처럼 신체와 정신에 이상이 생기기 전에 나에게 어떤 습관이 있는지 잘 살펴봐야 합니다. 두 번째, good news가 good brain을 만든다입니다. 매일 운동을 하기로 했는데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으면 자책하게 되고 다음 계획을 실행할 의지력이 떨어집니다. 좋은 습관을 길러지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스스로 받아들이고 또 그 습관을 이행했을 때, 실행했을 때 스스로 칭찬을 충분히 해주고 또 적절한 보상을 하면서 실행해 나가면 됩니다. 세 번째, 선택하면 이루어진다입니다. 우선 무엇을 위해 습관을 만들지 목표를 세웁니다. 나는 올해 술을 끊겠다라는 목표가 세워지면 자신이 언제 술을 먹고 싶은지, 이를 대신에 어떤 좋은 습관을 만들고 싶은지 구체적으로 적어봅니다. 네 번째, 시간과 공간의 주인이 되어라입니다. 단순하지만 확실한 보상을 스스로에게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동을 하겠다고 결심하고 성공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연구를 한 결과가 있는데요. 이들은 자신만의 일정한 루틴을 만들어 성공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퇴근해서 집에 오자마자 바로 운동을 하러 나가고 운동을 끝낸 후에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거나 편안한 소파에 앉아서 맥주를 마시면서 좋아하는 텔레비전 프로그램을 시청하는 이런 소소하지만 확실한 보상이 있었을 때 그 계획을 한층 충실히 따랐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모든 환경을 디자인해라입니다. 좋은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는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좋은 습관을 만들고 싶으면 진입장벽을 낮추어야 하는데요. 단계를 세분화하고 쉽게 시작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스트레칭하는 습관을 만들고 싶다. 이러면 일어나자마자 고민하지 않고 바로 쉽게 할 수 있도록 전날 밤 요가 매트를 미리 깔아놓거나 운동복을 미리 준비해 놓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반대로 나쁜 습관을 없애려면 진입장벽을 높여야 합니다. 밤마다 누워서 자연스럽게 핸드폰을 꺼내서 스마트폰으로 온라인 쇼핑하는 습관이 있다면 쇼핑몰 앱을 스마트폰 깊숙한 곳에 저장하거나 혹은 아이디와 비밀번호 자동 저장 기능을 해제하거나 그 행위를 하는데 귀찮게 하면 그 습관을 고치게 되는 거죠. 지금까지 뇌와 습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새해에는 작심삼일이 아니라 똑똑한 뇌 활용으로 목표한 계획을 이루고 연말에 뿌듯하게 한 해를 돌아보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